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시간외 특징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의 중심에 제가 다음 주 특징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죠. 다음 주 특징주 보시면은요, 제가 제일 탑픽으로 전쟁재건하고 네옴시티 관련주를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알루미늄이나 그 다음에 자율주행 로봇 이런 것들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폐배터리 뭐 이런 것들 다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움직였습니다. 지금 로봇이 좀 덜 움직였고요. 바이오가 조금 덜 움직였고요. 오늘 브릿지 바이오가 조금 움직였던 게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원전이 이렇게 좀 움직였죠, 오늘요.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시간외에서요, 저게 움직였습니다. 지금 드론 관련주, UAM 관련주들이 움직였는데요. 이거는 지금 우리나라 UAM 때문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사우디 때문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우디 지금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한번 움직였죠. 그 다음에 네옴시티의 이동수단을 자율주행이나 지금 UAM으로 전략적으로 가지고 간다라고 하면서 UAM 관련주들도 <coughs> 죄송합니다. UAM 관련주들도 네옴시티 관련주로 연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베셀이 상한가를 갔는데요. 네옴시티하고요. 자, 제가 6일 전에 시간외에서 움직였을 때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어떻게 말씀드렸나 한번 볼까요? 요거는 네온테크예요. 네온테크. 그래서 여기 5,000원 사이 이렇게 분할 매도 관점에서 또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UAM 관련주들이 벌써 이렇게 치고 갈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산텔레콤도 그렇고요. 지금 요렇게 파동이 나온 다음에 이 조정기간이 좀 개인적으로 좀 짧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뭐 파이버 프로도 그렇고요. 자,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이제 베셀 같은 경우도 자, 보시면은 제가 다음 주 특징주 이렇게 여러 가지 찍어드리면서 말씀드릴 때 베셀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요. 얘는 21선 올라서면은 그때 보세요. 그 다음에 한번 쏠 수 있습니다. 얘도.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다음 주 특징주 제가 토요일날 올려드렸죠. 해가지고 베셀은 21선 올라서면 그때 한번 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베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베셀이 시간의 상한가죠. 자, 여기서도 저는 시간에 갈 때 못 간다라 그랬어요. 계속 못 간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게 못 가는 이유는 뭐냐면요, 지금 실제적으로 UAM이 지금 실제적으로 기대감만 있고요, 법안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통과가 된 게 없어요. 그리고 이게 한번 시세 파동이 이렇게 좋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렇게 지금 매물대가 많아요. 그런데 얘네들이 이렇게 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요번에도 네옴시티 관련주로 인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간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요. 많아봐야 여기까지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 진짜 세게 가야지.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내년쯤에 아마 이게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얘네들이 좀 눌렸다가 뭐 이렇게 쌌다가 다, 뭐 이렇게 쌌다가 눌렸다가 다시 한번 가는 흐름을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물론 제 의견이 틀릴 수도 있지만은 일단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지금 시간에서 얼마죠? 지금 상한가가 얼마죠? 5,950원인데 한 6,000원 정도 되네요. 여기인데 지금 여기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얘는 여기서부터 7,000원 사이까지 분할 매도를 한번 하셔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네온테크, 아니 저기 뭐지? UAM 관련주들만 먼저 보겠습니다. 자, 네온테크도 보시면은 여기에서 얘가 지금 이렇게 갈 것이냐, 지금 3,950원이거든요. 제가 여기에 시간에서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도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내일도 똑같습니다. 저는 여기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다 하더라도요, 지금 여기 매물대하고 여기 매물대가 세기 때문에 4,000원에서 5,000원 사이 여기 분할 매도 관점에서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그냥 뚫고 못 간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요번 UAM 관련주들은 저는 바로 못 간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UAM 관련주 뭐가 있나요? 파이버프로. 파이버프로 얘 지금 2,550원인데요. 2,550원이면 여기에요. 얘도 많아야 3,000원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3,000원에서 여기 3,500원 정도 요 사이에서 분할 매도 관점에서 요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많이 가야 그렇고요. 제가 내일 얘네들이 이렇게 세게 갈까요? 잠시만요. 매수세가 그렇게 세지 않죠. 매도가 훨씬 많아요, 여러분들. 요러면은 좀 이렇게 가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온테크는 좀 매수세가 좀 들어오기는 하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UAM 관련주들은 또 기산텔레콤이 있겠죠. 기산텔레콤도 뭐 2,500원, 2,500원이면 한 요 정도 정도 되거든요. 얘도 여기 3,000원 요 언저리에 오면은 매도를 하셔야 돼요. 요거는 바로 저는 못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요렇게 좀 분할 매도 관점에서 여기 이렇게 매물대 있는 자리에 오면은요, 일단은 분할 매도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UAM 관련주는 이렇게 내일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도화 엔지니어링인데요. 얘는 이제 전쟁 재건 관련주이기도 하고 네옴시티 관련주이기도 하죠. 제가 그래서 전쟁 재건하고 네옴시티가 같이 플러스 되는 이런 주식들이 잘 간다. 뭐 유신, 뭐 한미글로벌 이런 것들이 잘 갈 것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자 보시면은 제가 도화 엔지니어링을 추석 선물로 해가지고 이때 추석 기간에 한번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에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공격적인 매집을 하고 우상향, 그 다음에 우하향, 그 다음에 여기를 먹어주는 흐름이 이렇게 나왔다. 얘는 나중에 이렇게 흔들다가도 저는 여기 한번 먹어주는 흐름이 나온 다음에 여기 위에까지 한번 가는 흐름 중장기적으로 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 그리고 다음 주 특징주에도 좀 말씀은 드렸죠. 제가 전쟁 재건 관련주 말씀드리면서 도화엔지니어링 한번 찍어 드렸습니다. 얘도 차트 괜찮다고. 자, 도화엔지니어링 한번 보겠습니다. 도화엔지니어링. 자, 시간의 상한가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걸 보셔야 돼요. 9,950원이죠. 9,950원이면 여기 10,000원 여기에요. 그런데 얘가 만약에 여러분들 얘는 지금 매집 세력이 세거든요. 요거 한번 요거부터 자세한 거 말고요. 요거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요, 세력이 여기에서 매집을 했어요. 강하게 우상향, 우하향을 하는데 우하향 추세를 뚫고 강하게 여기까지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죠. 얘는 어떻게든지 흔든 다음에 여기를 또 먹어주는 흐름이 한 번은 나와줘야 돼요. 그런 다음에 요번 파동이 여기에서 끝날지 여기에서 끝날지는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끝날 수도 있고요. 뭐 11,000원 요 언저리에서 끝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여기 12,000원대까지 한번 가는 파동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박스권이 여기에서 박스권이 나오는지 아니면 그냥 쭉 흘러내리는지 이걸 보세요. 만약에 여기 12,000원대까지 간 다음에 여기서 박스권 좀 나오잖아요. 얘 여기 전고까지 뚫고 여기 15,000원대까지 가는 흐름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챙겨보시면서 요번 파동이 어디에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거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세하게 좀 보면은요. 지금 10,000원 요 언저리에서 시작할 것 같아요. 만약에 내일 1분봉상으로 바로 10,000원 찍고 그냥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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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그냥 끝나버리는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이게 한번 이렇게 찌르고 이렇게 음봉 매집이 뜨잖아요. 그런 다음에 여기 121선 적어도 아무리 떨어져도 121선 위에서 이렇게 끝나버리면은요, 얘 하루 이틀 있다가 이렇게 한 번 더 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요거 한번 음봉 매집이 뜨면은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바로 이렇게 상한가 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한 번은 여기를 먹어주는 흐름이 나와야 될 것 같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이렇게 음봉 매집 뜨고 만약에 여기 위에서 마감을 한 적어도 아무리 낮아도 121선 밑에서는 위에서는 끝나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하루 이틀 있다가 요거 한번 쏘면은 또 여기까지 가는 흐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박스권을 친다라면 저 위에까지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 도화엔지니어링 요거는 내일 한번 삐쭉할 때 요 언저리에서 분할 매도 관점에서 10,000원에서 여기 11,000원, 여기는 분할 매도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 얘기가 만약에 제가 예상한 것보다 좀 틀리다라고 했을 때 그렇게 되면은 10,000원, 11,000원, 12,000원까지 분할 매도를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략적으로 하실 때는 10,000원에서 한번 매도하시고 그 다음에 11,000원에서 여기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가면은 여기까지 또 조금 분할 매도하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꼬꾸라지면은 꼬꾸라질 때 그때 나머지를 전량 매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흐름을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그냥 뚫어버리면 여기서 분할 매도를 했는데 그냥 또 뚫고 간다 그러면 나머지 여기 12,000원에서 최종 매도를 하시면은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좀 어떻게 흐름을 보시고 그 다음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이렇게 삐쭉하고 여기에서 윗꼬리가 달린 양봉이나 아니면 음봉 매집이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루 이틀 있다가 이렇게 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아니면 여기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만약에 음봉으로 떨어지고 그냥 음봉으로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네옴시티가 바로 끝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음봉 매집 뜨고 조금 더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보셔야 되는 거는 이제 참존글로벌이요. 요거는 100원짜리 주식은 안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희림 보겠습니다. 희림 네옴시티 관련주죠. 자, 제가 자, 여러분들 요거는 보셔야 될 게 요거 한번 보세요. 제가 한미글로벌을 언제 잡아드렸냐면요. 한미글로벌 요거는 저희 구독자님들은 다 보셨을 테고요. 한미글로벌 자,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이날 요날이죠. 요날 시간의 상한가 할 때 어떻게 설명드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자, 보세요. 일단 내일 만약에 음봉 매집 떠주고 이렇게 하루 이틀 이렇게 가면은 아주 세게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일단은 분할 매도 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 다음에 하루 이틀 있다가 이렇게 한번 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한미글로벌 여기에서 딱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일단은 여기에서 분할 매도 하시라고, 여기에서 분할 매도 여기를 한번 삐쭉 여기 먹어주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고 해서 삐쭉 이렇게 분할 매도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하루 이틀 있다가 요거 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쌌죠. 여기서 요거 수익 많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도 또 말씀을 좀 드렸죠. 여기에서 어떻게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이걸 보셔야 돼요. 얘네들 사우디 때문에 올랐는데 사우디 빈살만 왕자가 안 온다라고 해서 이렇게 했다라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급락해야 되거든요. 근데 왜 급락을 안 할까요? 이것이 의문입니다. 한 가지 이유는 자, 이런 식으로 좀 설명드렸죠. 그러면서 한미글로벌 여기에서 다시 매수기회라고 말씀드렸고 다시 이렇게 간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여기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해서 지금 또 쌌습니다. 지금은 이제 따라잡을 자리는 아니고요. 이제 어디에서 매도하느냐가 중요하죠. 지금 이거는 이제 추세 매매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한미글로벌은 여기에서 잡아드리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도 세력 안 빠졌다 말씀드렸고, 여기에서 털길래 요거 급락 나와야 되는데 지지하는 게 보이기 때문에 다 더 갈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요거 수익 축하드리고요. 요거는 보유자니까 요거는 좀 더 쏘면서 음봉 대량으로 음봉이 나올 때쯤 요거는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5만원이라는 거는 한번 찔러서 가지 않을까. 그래서 5만원부터 매도를 하는 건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요거 한미글로벌 그렇고요. 그리고 희림은 제가 다음 주 특징주에서 어떻게 설명을 드렸죠? 안 쏘고 있죠? 예, 여기 121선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 좀 드렸습니다. 희림은 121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래 가지고 여기 121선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쏜다라고 말씀드렸죠. 요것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얘가 지금 시간에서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세력이 들어왔고 여기서도 매집을 다 한 상태거든요. 자, 보시면은요. 시간에서 9,850원, 한 9,900원 정도 되네요. 얘는 어디에서 시작하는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10,000원 위에서 시작을 하는지 아니면 여기에서 시작하는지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내일이요. 내일 어디 여기까지 먹어주는지를 보셔야 돼요. 11,000원대 여기 12,000원대 여기까지 얘가 한번 쏘고, 예를 들어서 한미글로벌처럼요. 자, 보겠습니다. 얘처럼 여기 전고점을 이렇게 여기를 먹어주고 음봉 매집이 이렇게 갭을 띄우면서 이렇게 가잖아요. 얘도 똑같이 여기를 한번 먹어주는 흐름이 나오고 요 위에서 만약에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얘 하루 이틀 있다가 얘도 똑같이 한번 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본전을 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돼요. 그냥 못 갑니다, 지금 얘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한번 먹어주는 흐름이 나온 다음에 일단 여기에서 11,000원에서 뭐 어디에서 끝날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일단은 얘도 똑같습니다. 10,000원, 11,000원, 12,000원 여기서 분할 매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종가에서 끝나는지를 보시고 다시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희림도 제가 봤을 때는 매집이 상당히 셉니다. 상당히 여기에서 다 매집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요게 지금 얘네들이 다 안 나갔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요거 한번 내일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 한 다음에 전략적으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보시면은 네온테크 아까 말씀드렸고, 파이버프로 말씀드렸고, 뭐 보시면 기산텔레콤 말씀드렸고, 한미글로벌 얘는 한 5만원 정도까지 한번 말씀드렸죠. 뭐 이런 식으로 보시고요. 다스코도 뭐 여기 한 6,000원, 잠깐만요. 얘 얼마에 끝났어요? 5,700원이에요. 5,700원이면 요 언저리인데요. 여기 121선부터 여기 6,500원에서는 분할 매도 관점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못 간다 말씀 좀 드릴게요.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또 세아특수강 얘도 뭐 제가 말씀드렸죠. 예전에 2개월 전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기 세아특수강 어떻게 말씀드렸나 한번 볼까요? 여기까지 가는 한 25,000원 근처까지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2개월 전에는 세아특수강, 자, 제가 어디에서 잡아드렸냐면요, 여러분들 지금 시간에서 얘 한 25,000원 여기에 움직였는데요. 여기에서 잡아드렸어요. 그러면서 얘 25,000원까지 가는 흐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서 또 잡아드렸죠. 여기 내려오면은, 여기에서 내려오면은 얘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가 이때는 1개월 전이죠. 1개월 전에는 어떻게 말씀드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바닥에서 요만큼 올라온 거예요. 저는 나중에 이게 내려오면은 중장기적으로 얘 분명히 여기 3만원대 한번 터치할 수 있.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기 1개월 전에 여기 어딘가에서 말씀을 드린, 얘 내려오면은 여기 3만원 5천원대까지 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를 보셔야 돼요. 차트 흐름을 보시고요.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여기에서 이렇게 끝났어요. 끝났으면은 그냥 여기에서 그냥 끝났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얘 흐름이 여기에서 세력이 안 빠진 상태에서 내려오더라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만약에 장대 음봉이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꺼졌으면은 그냥 25,000원 끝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텐데, 여기에서 세력이 안 빠진 상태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제가 다시 여기에서 3만원대까지 간다, 이거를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먹어주는 흐름이 여기에서 한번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내려오고 다시 갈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항상 차트 흐름을 보면서 읽을 줄 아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 세력이 나갔다라 그러면은 이게 끝나는 건데, 여기에서 세력 없이 빠져서 이렇게 가면 이런 식으로 다시 쏘는 흐름이 나오고요. 특히 세력이 빠진 흔적이 제일 크게 나오는 게 뭐냐면요. 뭐 신풍제약 뭐 예전에 있었겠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보이시죠? 꼭지에서 거래량 없이 있게 이렇게 장대 음봉이 삐쭉하는 장대 음봉이 나오면은 이런 것들은 조심하셔야, 세력이 어느 정도 나간 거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려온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내려오는지 아니면 또 지지를, 여기서 보세요. 여러분들 세력들이 여러분들이 항상 추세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에서 얘네들이 여기까지 올릴지 아니면 20만원 넘게 이렇게 올릴지는 얘네들이 봐가면서 이거를 움직입니다. 그리고 뭐 계획을 세웠을 수도 있죠. 근데 우리네 개미들은 이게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잖아요, 솔직하게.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추세 매매를 해야 돼요. 추세 매매. 차트가 얘기하는 것들을 추세 매매를 하시면서 이거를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추세 매매를 하면서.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보세요. 이렇게 쌌다고 쳐요. 그런 다음에 나는 아직까지 들고 있는데 여기에서 장대 음봉이 나왔잖아요. 일단은 매도를 하셔야죠. 그런데 얘가 매도를 했는데 세력이 나갔다라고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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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으로 빠져야 되는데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 뭐지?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서 다시 전략을 잡고 다시 세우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21선을 깼는데 21선을 이 정배열에서 21선이 깨지면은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31선을 지지하는 게 계속 보이시죠? 31선을 지지하면서 5일선이 21선을 데드 크로스 하지 않고 여기에서 이렇게 위에서 놀면서 여기에서 양봉이 떴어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여러분들 관심 갖고 전략적으로 하시면은 이렇게 또 큰 추세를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추세 매매를 하시면서 이걸 먹는 거지, 이거를 여기에서 이렇게 다 그냥 무지성으로 난 갖고 갈 거야, 여기까지 갈 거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매매를 이렇게 급등주를 매매할 때는 이런 식으로 다음 흐름을 매도를 일단 하고 그 다음에 다음 흐름 또 전략 짜서 또 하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된다라는 거, 요거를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세아특수강도 제가 여기에서는 25,000원 언저리까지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흐름이 나오고 나서 여기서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다시 내려왔다 가면은 여기 안 깨면은 요거 3만원대까지 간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튼 요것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또 차트 괜찮은 것들 있으면은 제가 또 분석해 드리고요. 그리고 수익 많이 드려서 저도 기분이 좋네요. 저희 채널 아직 구독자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다른 분들한테 좀 추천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수익 보시거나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후원도 많이 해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끌고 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